안녕하세요. 암호화폐와 리플 XRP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리해남입니다. 이틀 전 넷번 판사님의 판결로 인해 이 소송이 합의로 끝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지금으로부터 합의가 있기까지의 기간을 한번 예측해보고 이 예측이 틀릴 수 있는 그 몇 가지 경우의 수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의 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전 넷번 판사님의 판결로부터 2주 후인 이번 달 25일에 SEC는 토레스 판사님께 힌먼 이메일 관련 항의서를 제출할 겁니다. 이보다 더 일찍 제출할 수도 있지만 아마 지연시키고 싶어하는 SEC의 태도는 바뀌지 않는다 생각해서 아마 마지막 날인 25일에 제출할 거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토레스 판사님의 답변은 아마 2주에서 4주 후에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보다 더 빠른 판결을 내게 된다면 SEC는 아마 너무 성급한 판결이었다라는 주장을 내세우면서 항소법원에까지 항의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해서 아마 토레스 판사님도 충분한 시간을 들인 후 SEC의 요청을 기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제가 자세히 들어보니 존 디튼 변호사님은 바로 이 시점에서부터 90일 내에 합의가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넷번 판사님의 판결로부터 정확히 4주 후인 5월 23일에 토레스 판사님도 넷번 판사님의 판결에 동의하는 판결문을 내리게 된다면 그 후로 정확히 90일은 8월 21일이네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거의 모든 사람들이 트위터에서 예측하고 있는 상황대로 흘러간다면 늦어도 8월 21일까지는 합의가 있을 것으로 기대해도 좋다는 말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역시 걱정되는 건 SEC의 진짜 목적입니다. 과연 SEC가 거의 확정적으로 패소할 가능성을 안고도 이 소송을 재판까지 끌고 갈 이유가 있을까가 관건입니다. 꼭 연관이 있다는 건 아니지만 이더리움이 올해 6월에 진행된다던 지분증명으로의 업데이트가 올해 가을로 미뤄졌다는 소식이 오늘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시기적으로 보나 조셉 루빈과의 관계를 보나 애초에 이 소송의 목적이 이더리움이 업데이트 되기까지 리플의 발목을 잡는 것일 것이다 라는 추측도 다른 이유가 없는 마당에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이런 악의적인 목적이 아니라고 해도 어떤 이유에서든 패소를 감수하더라도 지연을 시켜야 되는 입장이라면 SEC에게도 마지막 카드가 몇 장 남아 있습니다. 첫째로 힌먼 이메일에서 판사의 허락 없이 많은 부분을 가려버릴 경우 SEC가 가릴 수 있는 범위에 대한 실랑이로 또 몇 주가 소요될 수 있고 그 외에도 항소법원에 어떻게든 항의서를 제출해 몇 개월을 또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항소법원에 항의를 하려면 토레스 판사님의 허락이 있어야 하지만 여태 해온 짓을 보면 지연시키고 싶으면 어떻게 해서라도 지연시킬 것 같은 SEC입니다. 물론 이 모든 건 앞으로 토레스 판사님과 넷번 판사님이 얼마나 강력하게 나올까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몇 주 동안의 판사님들의 태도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트위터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리플 소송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해주던 변호사 프레드 리스폴리가 이틀 전인 4월 11일부로 SEC를 상대로 고소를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고소하게 된 그 동기를 트위터에 게시했는데요. 간추리자면 제이 클레이턴과 빌 힌먼은 불법적으로 XRP 레저 네트워크와 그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정직한 비즈니스들을 공격했고, XRP 레저는 당연히 다른 네트워크들과 공평한 경쟁을 할 수 있어야 하고, 제이 클레이턴과 빌 힌먼은 그들의 행동에 관한 숨겨진 목적과 배경을 밝혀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앞으로 프레드뿐만이 아니라 XRP 커뮤니티 내의 몇몇 변호사들이 소송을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집단 소송들로 인해 리플 소송에 대한 명백한 배경이 드러나게 된다면 아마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응원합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의 증권 거래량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DTCC에서 디지털 달러 CBDC가 미국 경제 시스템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에 대한 시험을 하는 프로젝트 리티엄을 발표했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사용될 프로토타입이 어느 레저 플랫폼을 사용할지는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리플의 오래된 파트너 컨설팅 firm 액센처가 주도하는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와 협업한다는 이야기가 있어 XRP 레저 기반 프로토타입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리플이 창시 멤버로 들어가 있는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에서도 이 프로젝트를 언급한 만큼 제 생각에도 프로젝트 리티엄에서 쓰게 될 프로토타입은 XRP 레저 기반의 CBDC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이런 일들로 점점 깨닫게 되는 건 SEC가 리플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해서 다른 정부기관까지 그렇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DTCC는 정부기관이 아니라 회사지만 미국의 연준과 아주 밀접한 협업관계에 있고, 제가 알기로 미국 연준은 SEC와 그렇게 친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CBDC 개발에 있어서 XRP 레저의 활약은 SEC와 리플 소송과는 아예 별개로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짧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아마 내일 모레 주요 뉴스들로 다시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